명절 과식 해결법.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? 맛있는 음식 앞에서 자꾸만 손이 가고 어느새 배가 터질 것 같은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 오늘은 명절 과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즉각 효과 보는 해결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명절에는 왜 이렇게 과식하게 될까요? 평소보다 기름진 음식이 많고 가족들과 오랜 시간 식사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더 많이 먹게 됩니다. 특히 떡, 전, 갈비 같은 고지방 고탄수화물 음식은 소화가 느리고 위에 부담을 주죠. 그 결과 더부룩함, 속쓰림, 복부 팽만감이 나타나고 심하면 소화불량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그럼 지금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해결법을 알려드릴게요. 즉각 소화 촉진법. 첫 번째, 과식 직후에는 절대 눕지 마세요. 누우면 위산이 역류해서 속쓰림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대신 가볍게 산책을 해보세요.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천천히 걸어도 소화가 훨씬 빨라집니다. 그리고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를 마셔주세요. 특히 페퍼민트차나 생강차는 소화를 도와주는 효과가 있어요. 찬물은 피하시고요. 따뜻한 물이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. 또 하나, 배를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해주세요. 배꼽을 중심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오 분 정도 마사지하면 장 운동이 촉진됩니다. 이 세 가지만 해도 답답한 속이 한결 나아질 거예요. 해결법 이 붓기 해소 방법. 두 번째, 과식 후 붓기 해소법입니다. 명절 음식은 대부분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다음날 얼굴과 몸이 부어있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럴 땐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. 바나나, 고구마, 시금치, 아보카도 같은 음식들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. 그리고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세요. 하루 이 리터 이상 물을 마시면 노폐물 배출에 효과적이에요. 커피나 술은 당분간 피하시고요. 이뇨 작용은 있지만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가능하다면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도 좋아요. 림프 순환을 도와서 붓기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. 해결법 삼. 다음날 회복식단. 세 번째, 다음날 회복식단이에요. 과식 다음 날엔 소화가 잘 되는 죽이나 미음을 드세요. 호박죽이나 흰죽이 좋습니다. 과일은 파파야나 파인애플처럼 소화 효소가 들어있는 것을 선택하시고요. 무엇보다 한두 끼 가볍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. 단식보다는 소량을 여러 번 나눠 먹는 게 위에 부담이 덜해요. 자, 오늘 알려드린 명절 과식 해결법 세 가지. 가볍게 산책하고 따뜻한 물 마시고 배 마사지하기. 칼륨 음식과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. 다음 날은 소화 잘 되는 죽으로 회복하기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